자, 2024년 7월 26일 금요일 오전 데이터 MLB 물부랑 여자축구 올림픽 여자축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소개할게요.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뒷부분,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베팅 비법이랑 이런 거 알려드릴 거고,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BJ들, 아프리카TV의 우덜식 운영자들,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프로 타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처자식 있는 아재들이 요새 물가가 워낙 비싸죠. 요새 물가가 비싸갖고 자기 월급쟁이들은 월급이 한계가 있고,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장사가 잘 안 되죠. 요새 월세도 겨우 내고 계실 거예요. 예, 적자예요, 적자. 이렇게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가 안 좋은 거를, 경기 불황인 거를 전문 용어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이랑 다른 거예요. 인플레이션은 경기가 호황이면서 경기가 잘 풀리면서 물가가 올라야 인플레이션이고, 지금과 같은 거는 스태그플레이션. 경기도 씹창이 났고 물가도 계속 오르고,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인 거죠. 예, 비정상적인 상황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주려고 프로토로 부수입 내가지고 그러는 마음에서 하고 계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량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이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으려는 양아치 분석 BJ들, 양아치 우덜식 운영자들, 그리고 유튜브 양아치 방송인들이 엮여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과탑, 옛날 말로는 수석 1등이라고 하죠. 수석을 했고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그만둔 이후에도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 합니다. 예, 심지어 미식축구나 뭐 테니스 이런 것까지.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 전문가인 제게 베팅 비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 비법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야기합니다. 전 세계 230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은 나라예요. 왜? 대한민국 정부에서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피 빨아먹으려고 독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전 세계 230개 국가 중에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요, 결국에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귀중한 인생만, 시간만 낭비하고 꼬라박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저와 같은 전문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고치셔야 돼요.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제가 치료해드립니다. 여러분들 한 명도 빠짐없이 도박 중독자들이에요. 그거 인정하셔야 돼요. 저한테 싸가지 없게 하거나 예의 없게 하면 절대 안 받아줍니다. 100억을 줘도 안 받아줘요. 예, 여러분들 도박 중독자 개념 없는 인간들이라는 거 일단 인정하셔야 되고, 제게 문의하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립니다. 그리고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통해서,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 비법을 통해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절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예, 자, 여기까지 간단한 설명했고, 디테일한 베팅 비법이나 저에 대한 설명은 뒷부분에, 영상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LB. 자, 26일, 7월 26일 오전 데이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샌디에고 파드리스 승 가야죠. 왜 샌디에고 승을 가야 되냐? 자, 제가 오늘은 특별히 자료를 조금 공개해 드릴게요. 원래 저한테 문의하시면요, 저는 양아치들처럼 누구 승, 누구 패, 누구 프렌, 누구 언더 이렇게만 주지 않아요. 이렇게 픽만 싸지지 않아요. 그건 3살, 4살짜리 애새끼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할 수 있고 동네 똥개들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누구 승, 누구 패, 누구 언더 이렇게 주는 걸 누가 못해. 저처럼 이렇게 적어서 줘야죠. 예, 전 제가 직접 다 분석해갖고 이렇게 적어서 드립니다. 이렇게 알아보기 쉽게 여러 가지 자료를 드려요. 보이시죠? 예, 이런 식으로 알아보기 쉽게 여러 가지 자료. 차원이 다르다고, 차원이. 예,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그리고 저는 365일 매일매일 적중 인증을 하잖아요. 예, 365일 동안 매일매일 적중 인증을 하잖아요. 이런 사람이 달라. 어제도 적중 인증했잖아. 어제도 다르잖아. 봐봐. 예, 어제도 KT 마인, 기아승, 강승부 적중했죠. 주력 강승부. 예, 이렇게 저는 그러니까 말을 떠드는 거는 양아치들 많아서 믿지 마세요. 저처럼 인증을 해야 돼요. 지난 영상을 보세요. 지난 영상을 보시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한 거 인증을 해드렸죠. 그리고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100배짜리도 드려요. 둘 다 적중한 겁니다. 예, 둘 다 다른 거고 둘 다 적중한 거예요. 100배짜리. 예, 100배짜리 뭐 맨날 100배짜리 줄 수는 없지만 뭐 30배짜리도 드리고 20배짜리도 드리지만 이렇게 고배당, 예, 종종 가끔씩 드립니다. 그리고 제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상단에 보세요. 유튜브 댓글란, 예, 그 영상 밑에 내리면 댓글 적는 곳 있죠. 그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세요. 자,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아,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이 정도 이야기하면 제 진정성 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알아봅니다. 아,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니까, 스스로 자신 있으니까 저렇게 이야기하는구나 다 알아봐요. 저는요, 본업이 따로 있어요. 이거 돈 벌려고 하는 일 아니에요. 호구구제운동이에요. 호구구제운동. 즉, 전 이거 안 하는 게 이득인 사람이에요. 예, 전 이거 안 하는 게 이득이에요. 저 이거 시간 낭비고 돈 낭비고 에너지 낭비예요. 심지어 제 목에서 피가 나거든요. 지금 목에서 피가 난다고요. 건강까지 상해가면서 여러분들 위해서 바쁜 시간 쪼개서 하는 거예요. 진짜 바쁜데. 예, 무슨 말인지 아셨죠? 진짜 바쁜데 여러분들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제게 문의하셔서 제발 이런 전능과 같은 방식을 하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재테크 마인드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고 싶으신 분들만 겸손하게, 예, 대가리 받고 겸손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절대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안 해요. 예, 사회생활 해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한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새끼들 다 사기꾼들이에요. 여러분들한테 뭘 빨아먹고 뜯어먹으려고 하는 거지, 예, 절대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저는 안 합니다. 저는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예, 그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러 가지 자료가 있는데 자료 중에 하나만 딱 공개를 해드릴게요. 한 가지 자료만, 타고난 분석 자료라고 한 가지 자료만 공개를 해드릴게요. 예, 자, 원래는 이거 영상에서 공개 안 합니다. 자, 일단 샌디에고 승을 봐야 되는 이유가 샌디 선발로 누가 나오죠? 시즈 선수가 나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샌디 선발로 보시면 시즈 선수가 나와요. 시즈 보이시죠? 시즈. 워싱턴은 코빈 선수가 나와요. 자, 그럼 봐봅시다. 샌디에고 승을 봐야 되는 이유, 요즘에 폼이 구위가 미쳤어요. 거의 모든 경기 퀄리티 스타트를 하고 있는데, 퀄리티 스타트라는 거는 6이닝 이상을 3실점 이하로 막아야 퀄리티 스타트라고 하거든요. 거의 모든 경기 퀄스라고 했는데 그냥 퀄스가 아니에요. 안타를 하나밖에 안 맞아요. 6이닝을 던지든 9이닝을 던지든 8이닝을 던지든 안타를 하나밖에 안 맞아요. 심지어 그 경기들 중에 이번 상대인 워싱턴도 있어요. 이번 상대인 워싱턴도 얼마 전에 시즈 상대로 안타를 하나밖에 못 쳤습니다. 예, 이해 가시죠? 워싱턴 선발로 코빈 선수가 나오는데 직전 경기에 딱 한 번 잘 던졌어요. 딱 한 번. 근데 그거 제외하고는 다 막장이에요. 그냥 쓰레기예요. 변수가 있다면 이게 sweep전이라는 게 변수예요. 예, sweep전이라서 그게 변수지만 이거는 샌디에고가 sweep한다고 봐야 됩니다. 예, 객관적으로. 자, 그렇게 보면 되고, 자, 마이애미랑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이거는 볼티모어 승 가야 돼요. 왜냐? 이거 sweep전이에요. 예. 자, sweep전. 이것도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볼티가 마이애미한테 sweep당할 수가 없죠. 지금 마이애미가 지금 2승 0패예요. sweep전인데 그나마 sweep을 막기 위해서 에이스인 번스 선수가 나옵니다. 예, 번스 선수가 나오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마이애미는 번스, 마이애미는 무뇨즈, 볼티모어는 번스가 나오는데 비교가 안 되죠. 선발 자체가 차원이 달라요. 예, 선발 매치업에서 모든 투구 지표를 다 살펴봤어요. 피안타율부터 해갖고 뭐 WAR, 뭐 WHIP, 모든 투구 지표가 다 번스가 앞섭니다. 그리고 이건 타이밍상 볼티모어가 sweep을 막는 그림으로 봐야 돼요. 예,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말씀드렸다시피 볼티모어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텍사스 경기 갈게요. 텍사스 경기는 텍사스 승 가야 돼요. 왜냐? 이게 4연전이에요. 근데 지금 텍사스가 3승 0패거든요. 4연전. 근데 sweep이 거의 없어요. 4연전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 아무리 쓰레기팀이어도. 근데 시카고 화이트삭스라면 달라. 얘는 진짜 막장이거든. 얘네 꼴등팀, 이런 꼴등팀이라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텍사스 선발로 슈어저 선수가 나오는데요. 자, 그리고 자, 누가 나오냐? 텍사스 선발로 슈어저 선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시카고 화이트삭스 선발로 캐넌 선수가 나오는데, 자, 슈어저를 믿을 수는 없어요. 예, 슈어저를 믿을 수 없는데 화이트삭스 선발인 캐넌 선수가 최하위권, 하위권 아니에요. 중하위권 아니에요. 완전 바닥 선수라는 걸 주목해야 돼요. 4연전 sweep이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텍사스 승밖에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이 이런 거겠죠. 예, 배당 보여드릴게요. 배당이 이렇게 낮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마인 절대 가지 마세요. sweep전이기 때문에. 4연전 sweep이기 때문에 이건 일반 승만 가시면 되고요. 자, 템파베이 이거 진짜 중요한 경기입니다. 메리트값 상당히 높은 경기. 이거 솔직히 배당 이해가 안 가요. 배당 어떻게 나오는지 아세요? 자, 7.4, 1.7 거의 동배당이 나왔어요. 동배당. 예.
이게 말이 안 돼. 예, 이게 참, 이게 원래 수학적으로는 이게 그 베팅 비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이건 뒤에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서 끝까지 보세요, 영상을. 뒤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 잠시만요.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왜 말이 안 되냐? 이런 배당을 주면요, 템파베이는 감사합니다 하고 가야 돼. 개꿀로 가야 돼요. 왜냐? 템파베이 선발로 브래들리 선수가 나옵니다. 브래들리 선수가 나오는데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템파베이에서는 브래들리가 나오고 토론토는 누가 나옵니까? 베시트. 베싯이 나오는데 왜 이게 말이 안 되냐? 내가 브래들리가 던지는 거 봤어요. 영상으로, 유튜브 영상으로 다 확인하고 개인적으로 또 영상 요청해서 확인했는데 언터처블이에요. 언터처블이라는 거 건드릴 수가 없는 그런 뜻이에요. 꾸준하게 쳐맞는 토론토의 베싯하고는 상대가 안 돼요. 예. 지금 이게 진짜 사람이 아닌 것처럼 잘 던지고 있습니다, 브래들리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템파베이 이 배당이면 무조건 가야 된다. 물론 토론토가 이길 수도 있어요. 빠따는 토론토가 더 좋으니까 빠따를 믿는다면 토론토가 이길 수도 있는데 이거는 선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예, 이거는 가고 봐야 돼. 예. 장기적인 관점에서 가야 돼요. 결과론적으로 토론토가 이기든 말든 아무 상관없어요. 이건 템파베이를 가지 않으면 바보입니다. 예, 결과론적인 이야기 하지 마세요. 자, 뉴욕 메츠랑 애틀란타 경기는요. 이거는요, 일단 지금 선발이, 자, 보시면 모튼으로 되어 있어요. 자, 잠시만요. 선발이 모튼으로 되어 있죠. 원래는 이게 셰일 선수였어요. 예, 세베리노랑 셰일 선수였는데 모튼, 근데 지금 아직 몰라요. 셰일이 나올 수도 있어. 셰일이 나올지 모튼이 나올지 몰라. 근데 이건 모튼이 나오면 그냥 패스를 하시고요. 만약에 셰일이 나오면 그냥 언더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만약에 셰일이 나오면은 언더로 가시면 되겠어요. 셰일이 나오면 언더가 상당히 좋아 보여요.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근데 지금 모튼이 나오면 그냥 버리셔야 돼요. 애틀란타 뉴욕 메츠 경기는. 이거는 언더 가지 말고 그냥 버리셔야 돼요. 모튼이 나오면. 자, 축구 경기로 가겠습니다. 올림픽 축구예요. 여자 축구입니다. 남자 축구가 아니에요. 헷갈리면 안 돼. 자, 캐나다 뉴질랜드 경기 그냥 이거 일반승만 가시면 되겠어요. 일반승만. 왜 일반승만 가라 그랬는데 마이는 절대 안 됩니다. 왜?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캐나다 감독이랑 전술 코치가, 예, 헤드 코치랑 전술 코치가, 그러니까 감독을 영어로 헤드 코치라고 하거든요. 근데 걔네 둘이 드론에다가 카메라 두 대를 달았어요. 소형 카메라 두 대를 달아갖고 염탐을 하다가 잘렸어. 어딜 염탐했냐? 상대팀. 뉴질랜드가 상대팀인데 뉴질랜드를 염탐하다가 잘린 거야. 얘네가. 미친 거지. 그러니까 감독이 없는 건 여자애들한테 큰 악재예요. 왜냐면 여자들은 지도자가 딱 갈구면서 해야 되거든. 오냐오냐 해주면 제일 버릇 나빠지는 게 여자애들이잖아. 근데 큰 악재지만 객관적인 전력 차이가 너무 심해. 하늘과 땅 차이. 그러니까 뉴질랜드는 한국한테 5대 0으로 깨진 잠비아랑 무승부를 거뒀어요. 며칠 전에. 그러니까 답이 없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뉴질랜드는 슈팅 자체가 없어. 슈팅 시도를 안 해요. 엄청 가까이 가야지만 슈팅을 하는 애들이야. 근데 가까이 갈 수가 없어. 왜? 실력 차이가 나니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일반승 보너스 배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근데 여자 경기이기 때문에 변수는 있어요. 예, 여러분 여자 경기는 무조건 변수는 생각을 하셔야 돼. 여자애들 다 감정 기복이 심하고 답이 없는 애들이라 그거는 꼭 명심하셔야 돼. 자, 독일 여자 경기입니다. 자, 이거는요 다른 걸 다 떠나서요. 독일 여자들이 지금 최전성기예요. 독일 최전성기. 자기들 입장에서 전성기라고. 제일 잘한다는 게 아니라. 독일 여자 축구는 지금 공격력으로만 따지면 역대급으로, 독일 역사상 역대급으로 좋은 상태예요. 하지만 수비력은 그만큼 구멍이 많은 게 변수예요. 이해가시죠? 예, 그래서 이거는 독일 승을 가야 된다. 왜? 공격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근데 수비력이 변수다. 수비력이 구멍이 너무 심해. 근데 호주 정도는 잡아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렇게 보면 되고. 자, 미국 축구입니다. 미국 축구 저는 2.5 마인 가겠습니다. 2.5 마인. 왜냐? 이거는 두 골 차로 이길 수도 있고 세 골 차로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뭘 보면 알 수 있냐? 자, 잠비아가 상대팀이에요. 그게 중요해요. 자, 보십시오. 잠비아가 상대팀입니다. 근데 자, 잠비아는 딱 뉴질랜드랑 동급이에요. 뉴질랜드. 미국은 골 결정력이 떨어지는 게 문제가 있어요. 슈팅은 정말 많이 하는데 골 결정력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미국이 후보들을 많이 기용하면 2점 차로 이길 거예요. 3대1이든 2대0이든. 근데 주전을 많이 쓰면 3골 차 이상으로 이길 거예요. 3대0, 뭐 4대1 뭐 이런 식으로. 개인적으로 첫 경기인 만큼 미국이 주전 위주로 많이 쓸 걸로 보여요. 왜냐면 첫 경기에는 감독이 자기가 짠 전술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주전을 쓸 수밖에 없어요. 첫 경기는. 왜냐면 자기가 딱 그 주전들을 바탕으로 기용한 그런 주전들을 기용해서 짠 전술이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거는 미국 2.5 마인 이렇게 가시면 되겠어요. 두 골차나 세 골차로 이긴다고 보시면 되는데 저는 첫 경기이기 때문에 세 골차로 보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쫙 해드렸죠. 샌디에고 승, 볼티모어 승부터 쫙 해드렸는데 사실 여러분 오늘 강승부도 있고요. 오늘 고배당도 있어요. 제게 문의를 하시면 돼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유튜브 댓글란 보이시죠? 자, 유튜브 댓글란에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돼요. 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 두 가지 종류가 있죠. 그룹 채팅하고 1대1 채팅. 그중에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셔도 됩니다. 오늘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전응아처럼 하지 말라고 제발. 네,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그런 바보 같은 짓 하지 말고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제가 고쳐드릴게요. 뭘로? 재테크 마인드로. 재테크 방식으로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려면 바로 mathematics, 수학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Mathematics. 예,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베팅 비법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정말 차원이 다른 자료. 저에게 자료 받으시는 분들이 한 2, 3일만 지나도 호칭이 다 선생님으로 변해요. 그리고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선생님, 제가 다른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한테 시간 낭비하고 돈 낭비하다가 아, 프로토로는 도저히 돈을 벌 수 없구나라고 느끼고 접으려던 찰나에 선생님 만나서 다행이라고 프로토로 돈 딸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다 똑같은 이야기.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다 말씀드렸고 전체적으로 딱 말씀드렸죠. 자, 집중해서 잘 들으세요. 이제 디테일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디테일한 거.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분석을 하기에 앞서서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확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시간이 바쁘신 분들은 뒤에 있는 분석 영상을 먼저 보셔도 되지만 오늘 해드릴 분석 내용을 보시는 것보다 저에 대한 소개를 들으시는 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프로토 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하루 이틀 하고 그만할 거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토로 제대로 대박이 나고 싶으시면 제 소개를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자, 안녕들 하십니까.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했고 당연히 과탑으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았었고 어릴 땐 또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스포츠 분석 분야에 관해서는 누구보다 전문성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일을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닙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면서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그래서 처음 몇 달간은 분석 자료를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간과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분석 방송을 하는 분석 방송인들만 양아치가 아니라 베터들, 즉 베팅을 하는 시청자들도 기본 인격이 안 된 인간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무료로 배포하다 보니 무례하고 저급한 인간들이 너무 많이 꼬여서 어느 정도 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사람은 걸러서 받아야겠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많은 고민 끝에 결국 최소한의 선별장치로서 작은 비용이나마 받는 것이 가장 현명하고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걸 깨닫고 하루 몇천 원 밖에 안 되는 최소 비용만 받기 시작했습니다. 자, 거지근성이 없고 어느 정도 give and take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막장은 아닐 거라는 생각인 거죠. 친구들끼리 밥을 먹거나 술을 마셔도 항상 얻어먹기만 하려는 얌체 같은 인간은 걸러야 하지 않습니까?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그런 인격에게는 배울 점이 없기 때문에 상종할 이유가 없는 거죠. 베팅할 때 적게는 몇만 원, 많게는 몇십, 몇백만 원씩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몇천 원의 비용이 부담되시지는 않겠지만 정말 정중하고 매너있게 문의하시는 분이 있다면 제 판단하에 원래 했던 대로 무료로 자료를 드릴 수도 있습니다. 기본 예의를 갖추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최저시급이 한 시간에 10,000원이에요. 하루에 10,000원이 아니라 한 시간에 10,000원. 그러니까 하루에 몇천 원이면 최저시급의 수십 분의 1도 안 되는 거예요. 열정페이도 안 되고. 근데 그게 아깝다. 그 사람 새끼 아닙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보세요. 지가 베팅할 돈은 있어. 남한테 좋은 분석 정보까지 받고 싶어. 근데 하루에 몇천 원을 아까워한다? 그게 사람입니까? 예, 제가 3달 동안 무료로 하면서 그걸 모르고 하다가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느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 인사도 없어요. 처음에 저한테 연락해갖고 다짜고짜 픽 주세요 이럽니다. 분석 픽 주세요 이래요. 모르는 사람이, 생판 모르는 사람이. 일단 드려요. 예, 픽이라는 표현은 도박 중독 표현이기 때문에 도박쟁이 표현이 픽보다는 분석 데이터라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딱 데이터를 드려. 그럼 뭐 고맙다는 말도 없이 사라져요. 근데 적중률 좋으니까 다음날 또 와. 또 와서 하는 말이 이거예요. 픽 줘. 픽 주세요. <laughs> 그렇게 한 달 넘게 받아간 사람들도 많았어요. 물론 뭐 감사하다고 당연히 예의를 갖추시는 분들도 소수 있는데, 이게 적중률이 좋으니까 맨날 와갖고 픽을 달라고는 하는데 뭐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고 잘 받았다는 말 한마디 없으니까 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그게 지속되니까 현타가 온 거죠. 예, 그래서 최소한의 선별장치, 이게 사람 새끼인지 아닌지를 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예. 설정했으니까 그게 아까운 분들은 연락하시지 말기 바랍니다. 사람 아니니까. 자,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여러분들한테 뭔가를 뜯어먹기 위한 사기꾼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인간들한테 속지 마세요. 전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왜? 내 스스로 떳떳하고 당당하고 당신들한테 아쉬울 게 없으니까. 예. 사회 짬밥 있고 인생 짬밥 있으신 분들은 이 정도 이야기하면 다 알아봅니다. 아, 저 사람 진짜 진정성 있는 사람이구나. 다 알아봐요. 예, 근데 또 인생 짬밥이 부족하신 분들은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해주는 사람들만 좋아하죠. 자, 제가 아무래도 본업이 아니고 돈 벌려고 하는 일도 아니고 좋은 취지에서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매일 영상을 올려드리진 못해요. 프로토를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40대 이상의 처자식이 있는 아저씨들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주역인 거죠. 우리나라가 잘 돌아갈 수 있게 산업 곳곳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그런 남성분들이 프로토를 하시는 건 이걸로 뭐 100억 200억 벌어갖고 인생 역전을 노리거나 대박을 노리는 건 아닙니다. 인생 역전을 노린다면 로또를 하겠죠. 프로토가 아니라. 대부분 처자식이 있는 아저씨들이 프로토를 하시는 이유는 직장인들 월급은 거기서 거긴데 물가는 계속해서 오르고 하니까, 또 자영업자들도 경기 불황이라 벌이가 적고 하다 보니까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라도 치킨 한 마리라도 더 사주려고, 옷이라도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그 선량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재들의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배 채우고 피 빠는데 쓰는 그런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너무나 많고, 시간의 제약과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그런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에게 피를 빨리고 있는 아저씨들, 다른 말로 호구들이 안타까워서 시작한 호구 구제 운동의 일환입니다. 도박쟁이 마인드를 버리고 재테크 마인드로 차분하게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고자 해야 그 악순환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하루에 두 번씩 제게 분석 데이터를 받아보고 계시는 분들은 데이터 구매자분들하고 패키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문의를 하시면 되냐? 위에 보이시죠? 예, 위에 분석 데이터 원하시면 카카오톡 오픈채팅 1대1 채팅에서 스포츠 명탐정 검색하시거나, 가장 쉬운 건요, 그 영상 밑에 댓글란이 있어요. 댓글란. 그 댓글란에 제가 댓글에다가 오픈채팅 링크를 써드릴 거예요. 그럼 그냥 그거 클릭하시면 돼요. 예, 그럼 자동으로 뭐 연결됩니다. 쉽죠? 예, 카카오톡은 다들 하실 테니까. 자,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가진 인간들은 항상 제게 픽 주세요, 조합 주세요와 같은 한심한 소리만 지껄이는데 조합은 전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저도 조합을 드리긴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베팅 마인드고 그 다음에 수학적인 베팅 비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설명하자면 보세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말로만 하는 것보단 나으니까. 자, 지금 배당 뜨기 전이니까, 자, 보통 배당을 1.7배, 동배라고 치면 1.7배 뭐 이런 식으로 줘요. 1.71, 76, 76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외국은 보통 두 배를 두 배를 이렇게 가까이 해줘요. 1.98, 1.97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원래는 이게 두 배에 가까운 배당을 줘야 되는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배당 낮은 게 대한민국인 거 알고 계셨나요? 왜냐? 외국은 사기업끼리 경쟁을 시키거든. 근데 대한민국은 경쟁을 안 시키고 대한민국 정부에서 양아치처럼 독점을 해갖고 국민들 피를 빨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이 1.7배밖에 안 되는 거예요. 동배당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자, 생각해봐. 이렇게 배당이 낮는다는 거는 우리 전문용어로 수수료를 많이 뗀다, 똥을 많이 뗀다고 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걸 반복해요. 하루 좋아, 하루 슬퍼, 하루 좋아, 하루 슬퍼. 이러면 결국에 수학적으로 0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만 낭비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저처럼 분석 전문가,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을 하고 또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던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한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mathematics, 수학적인 접근을 통해서 재테크 마인드를 가지고 점진적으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켜야 됩니다. 여러분도 오늘만 하고 그만할 거 아니잖아. 내일도 할 거고 일주일 뒤에도 할 거고 한 달 뒤에도 할 거고 1년 뒤에도 할 거예요. 감히 아니라고 말대답하지 마. 난 틀린 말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뭘 보면 알 수 있는지 알아? 당신들 어제도 했지, 일주일 전에도 했지, 한 달 전에도 했잖아. 그거 보면 알 수 있어. 앞으로 장기적으로 할 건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봐야지 근시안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mathematics, 수학적인 관점이 필요합니다. 자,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이라는 게 뭐냐? 확률과 배당을 편접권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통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어렵죠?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도 없고요. 이 수학적인 개념까지 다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어차피 조합을 이렇게 드리면 여러분들 여기에 몇 프로 투자하시고 여기 몇 프로, 여기 몇 프로 투자하세요. 아주 전 세계에서 누구보다 디테일하게 코칭을 해드리기 때문에 다른 말이 필요가 없다고. 그냥 닥치고 연락하면 돼. 솔직히 이 정도 이야기해도 못 알아듣는다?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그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그런 사람까지 어떻게 해줄 수는 없잖아. 자기 팔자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니까. 인생 짬밥 있는 사람들은 이 정도면 다 알아듣습니다. 그러니까 메리트 베팅이라는 게 쉽게 말하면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제게 문의하시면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게 적어서 드려요. 타고난 분석 자료라는 건 이런 거예요. 예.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고 정확하게 적어서 드립니다. 예. 이렇게 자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메리트표라는 것도 드려요. 이렇게. 예. 달라요. 클래스가. 솔직히 양아치 분석 BJ들 방송 켜서 쓸데없는 이야기 질질 끌고 분석 같지도 않은 분석 그거 하는 거 별풍선 땡기려는 거 아시잖아요. 예. 왜 그러는지 알잖아 여러분들도. 그리고 지나간 이야기 다시 반복해주지도 않고, 왜냐면 지들 별풍 땡겨야 되니까. 분명히 말하는데 그런 비양심적인 인간들하고 저는 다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독립하길 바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패키지 분들한테 제가 제일 처음에 드리는 말씀이, 나는 본업이 따로 있고 이건 돈 벌려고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드리는 데이터를 겸손한 태도로 받아보면서 하루라도 빨리 베팅 마인드를 바꾸고 구체적인 베팅 비법 알려드리니까 조합도 드리고 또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받아보면서 실력을 키워야 한다. 이렇게 서면으로 깔끔하고 정확하게 적어서 주면 받아보는 사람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 반복해서 보면서 독립할 수 있는 실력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저만 이렇게 양심적으로 합니다. 전 세계에서. 전 세계에서 딱 유일해요. 직장인들 직장 다니느라 바쁘지, 자영업자들 영업하느라 바쁘지, 언제 방송 시간 맞춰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서면으로 적어서 줘야죠, 저처럼.
자, 정신 차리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겸손하게 배울 생각 없는 사람은 연락하지 마시고 겸손한 태도로 내가 프로토로 한번 내 프로토 적자 인생을 흑자 인생으로 전환시켜 보겠다 하시는 분들만 연락하시면 돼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렸잖아요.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란에 오픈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제가 유튜브 영상 댓글란에 그 오픈채팅 링크를 고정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클릭하시면 되고, 뭐 설명란에 있는 거 보셔도 되고 알아서 하세요. 그거는. 제가 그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분석을 다 해드리진 않아요. 몇 경기 정도만 아주 간략하게 핵심만 해드리고 넘어갑니다. 하루에 몇천 원밖에 안 되는 최소한의 비용이지만 어쨌든 비용을 지불하시는 분들과의 형평성이 맞춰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형평성 때문에 그렇고, 처음에는 기본적인 인격이 갖춰진 인간인지 저 밑바닥 버러지들인지 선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선별 장치는 받고 하고 있지만 그 이후부터는 올바른 태도를 보이면 점점 비용이 내려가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저 계집애처럼 간보는 인간은 연락하지 마세요. 네, 태도가 된 분들만, 품격 있는 분들만 연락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